원장님, 그 만약에 이자가 있는 곳을 예를 들어 매불쇼에 제보를 해줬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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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내가 그냥 최욱이 내 자체적으로 천만 원을 주겠다 하고 나는 만약에 제보가 들어오면 경찰에 신고를 해.
네. 어.
이거 법적으로 문제 돼요, 안 돼요?
안 될 것 같은
없을 것 같은데요. 괜찮을
아,
괜찮을 것
것 같은데요.
문제 안 돼요?
네, 네.
현상금 어 왜요?
아, 문제 돼야 되는데. <laughs>
현상금 현상금 얼마 거실 건데요? 얼마 거실
심지어
어,
건데?
민법에 현상금에 관한 규정이 마련돼 있어요.
어,
법에
어.
아, 그렇죠.
따라서 하면 돼요.
그래.
예.
자, 결정적 제보를 매불쇼에 해주신 분께는
어.
오.
오.
제 최욱 오직 그냥 최욱 돈으로 사비.
어. 어. 어.
최욱 사비로 천만 원 드리겠습니다.
어. 우와!
와.
우와!
야, 내가 이 얘기를 할까
네.
우와!
결정적 제보.
하다가 이거 사전에 얘기된 게 아니라서.
천만 원 드립니다.
이야.
이자 잡아야 돼요.
와.
예,
역시
이야.
역시.
사쿠토고는 사이즈가 커, 범죄가.
대박이네.
어.
맞습니다.
야, 천만 원.
오.